안녕하세요, 꿀단지 피디입니다. 저는 지스타 이천십팔이 열리는 부산 벡스코에 나왔습니다. 올해 지스타는 수능날 열려서 아마 고등학생들이 첫날부터 굉장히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과연 지스타 이천십팔에서는 무엇을 볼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마지막 열 단계까지 다 채워주셔야 저희가 뽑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거든요. 근데 조금만 빨리 뛰시면 열 단계.
알겠습니다. Game is an incredible.
자, 상황 주시고, 자, 세력전은 여기까지.
이 분 때문에 우리가 진 거 아니야?
자, 우리.
레디 슛! 네, 발사. 아니 정말 정말 정말.
네, 어, 어깨 가시는 거예요? 계속 나가. 아, 네. 아, 돼지가 움직이네. 아, 죄송합니다. 네네네. 아닙니다, 죄송합니다. 네.
관심 주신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울러 저희 엘지전자만에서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
지금까지 지스타 이천십팔의 전시장의 곳곳을 누비면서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볼 수 있는지 그냥 뭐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. 이번 지스타 이천십팔은 십일월 십팔일 일요일까지 계속되니까 아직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당장 달려와도 뭐 시간과 투자한 노력이 아깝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안녕!
잠깐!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? 구독을 누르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세요.